예. 지금 사람들 이렇게 뛰어야 돼요. 절로 뛰면 안 돼. 거기 위험해.
사람 키만 크면 돼요?
예. 그건 상관없는데요. 그러니까 이쪽에서 뛰- 저쪽 바위에 가라앉은 게 있어가지고 항상 이, 이 위치에 뛰어야 돼, 이쪽에서. 그리고 위험하지 않습니다. 저, 저기 되잖아요, 지금. 예. 안 뛰려면 채원이 비켜줘. 채원이 비켜줘, 빨리. 안 뛰려면 비켜주라 그래, 그냥. 자꾸 오른쪽으로 됐으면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일로 와. 뭐해?
어린이들은 백 덤블링 하지 말고, 어른들만 하세요, 어른들. 우와, 이단 옆차기. 안 돼. 우와.
아유.
우와.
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네.
<laughs> 완벽해, 완벽해. 어우.
호준아 너.
저 어디 배치기 터졌어, 지금. 음, 잘하시는 분 아주 잘하고. 잘하네요. 어, 잘하긴 잘한다.
앞으로 뛰면 돼.